자, 이거는 이제 상세필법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. 이거 읽어보시고 요걸 요약해 놓은 게 여기 있습니다. 여기. 근데 이것만 봐도 안 되죠. 초성의 자음의 첫 획은 중성 가로획의 3분의 1 정도 써라. 1대3의 비율을 유지하라 이 말이죠. 그 다음 받침은 초성 자음의 처음에서 일직선이 되기 시작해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시작하라 이 말입니다. 요 3분의 1 정도 끊고 이 위에 있는 글자 이제 받침 없는 민글자 있죠. 민글자 읽어내서 민글자를 쓰고 그럼 받침을 붙이자는 얘기인데 받침은 여기서 눈길을 줘서 요렇게 요 안에 첫 획의 폭만큼 그 안에 들어가도록 시작과 끝이 일직선 되게 마무리해라. 그 다음 또 중요한 건 뭐냐? 여기 첫 번째 주의할 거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이거를 이렇게 글씨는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전개해가는 셈이죠. 세로 모음의 글자죠, 이게. 그럴 때 간격이 서로 비슷하게 4단으로 나누어라. 주로 4단입니다, 글자가. 3단인 것도 있습니다만은 4단. 여기 나옵니다만 이제 리을이 들어가면 5단 되고 리을 2개 들어가면 6단의 글자가 되는데 그 단위 간격이 비슷하게 써라 이 얘기입니다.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. 자, 요 첫 획을 쓸 때 이 가로획에 3분의 1 정도 되게 쓰고 그 다음에 간격을 이렇게 세로 모음으로 내려갈 때 간격을 일정 거의 4단이니까 이렇게 나누어서 쓰고 그 다음에는 받침의 크기는 여기에서 요 첫 획 크기만큼만 써라. 그럼 일직선으로 딱 놓으라 이 말이죠. 예외인 것은 제가 따로 설명을 하고 그러면은 이제 종자를 직접 한번 써 보겠습니다. 오늘은 이쪽에 검은 글씨들이 있으니까 이제 빨간 걸로 한번 써볼까요? 뭐 색깔이 뭐든 뭐든지 쓸 수가 있어야죠. 실제로 글씨 쓰는데 자, 한 칸은 딱 붙이는 것보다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띄울게요. 자, 종자를 쓰는데 지읒을 요만큼만 써라 이 말이죠. 3분의 1만큼만 써라. 3분의 1만큼 써라. 이걸 그냥 크게 쓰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이렇게 여 들어가는 가로에게 들어가는 이 지읒은 위로 살짝 올려주듯이 쓰고 끝에서 끌고 와서 그 다음에 종자에서 그냥 우리 쓸 때는 오를 띄워줄 거리가 없죠. 받침을 써야 되는데 뭐 어디다 띄워줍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붙여서 써도 된다 이 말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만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만 이응을 더 크게도 말고 작게도 말고 여기까지만 써라 이 말입니다. 이렇게 일직선 맞추고 여기 있는 요게 하나 둘 셋 넷 요 4단이 비슷하게 쓰면 잘 썼다 이 말입니다. 동자도 한번 써볼까요? 자, 동자도 디귿을 썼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왔죠. 또 오가 띄워줄 필요 없습니다. 요만큼 디귿만큼만 내려와서 요렇게 쓰고, 자, 띄워주는 것도 그만큼 띄워주고 이응을 거기에 맞게 이렇게 하라 이 말이죠. 자, 요 일직선 맞췄죠? 일직선 맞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이 4단이 비슷하게 쓰면 잘 썼다 이 말이죠. 별 어려울 게 없죠.